네, 안녕하세요. 김용필의 동포세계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오징어 게임, 이와 관련돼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혹시 뭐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요즘 하도 인기라고 해서요, 저도 이 유튜브 방송에서도 여러 가지 뭐 리뷰가 나와 있는 것도 많이 보고, 그리고 직접 이 넷플릭스 방송해 가지고 한데 이렇게 모아서 한번 이렇게 어제 이렇게 밤새도록 보았습니다. 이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특히 중국 동포분들 경우 혹시 이 방송을 보신 후에 뭐 어떤 느낌이 들었고 또 어떤 생각을 갖게 되었는지 뭐 이런 이야기도 한번 좀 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유튜브 방송에서도요, 이 오징어 게임과 관련된 소개 영상들이 참 많이 나와 있죠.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대충 아실 거리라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게임이 상당히 이 한국 사회를 이해하는 거 바라보는데 참 중요한 이 장면들이 있어서요. 그래서 제가 그 느낀 점, 이 관람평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좀 시청을 해주시고 또 많은 의견을 또 말씀을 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의 관람평을 좀 요약을 하면은요, 이 어릴 적에 이 동네 이 친구들과 놀았던 게임들이라 이 어린 시절 생각이 좀 나면서 흥미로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잔인했다. 이 게임에 졌다고 이 총으로 이렇게 쏴 죽이고 이 동심이 깨졌다, 이런 느낌도 들었습니다. 이게 만약에 현실이었다면, 물론 현실일 수는 없죠. 아주 매우 충격적인 사건일 테고 이 비인도적인 잔인한 범죄 행위가 되겠죠. 그러니까 영화니까 이 극적 효과, 절박함, 이 스릴감을 표현하기 위해 이렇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또 들었던 생각은 과거에 한국의 1970년대, 80년대 그 당시도 제가 이 청소년기였고요. 지금 한참 지난 이 시대, 그러니까 2000년대 들어온, 지금은 제가 뭐 50대가 됐으니까요. 좀 그 시대하고 지금을 좀 비교해 봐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때죠. 그때는 청소년기였고 지금은 뭐 50대로 이 가장이 되기도 하고요. 어쨌든 사회적으로 짊어진 어깨가 무거운 그런 나이대들인데요. 그래서 그 세대에 정말 어떤 생각을 좀 해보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제가 이 1970년, 80년 청소년기를 보냈을 때에 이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이런 게임들, 뭐 딱지치기라든가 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또 구슬놀이, 뭐 징검다리 게임, 또 뭐 여러 가지 뭐 줄다리기 같은 경우는 늘 뭐 운동대회 할 때마다 했던 그런 게임들이고요. 어쨌든 이 동네 친구들과 놀았던 그런 추억의 게임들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소품으로 나와 있는 뭐 학교 갈 때 들고 다녔던 양은 도시락, 그리고 또 이 달고다, 또 이 배그빵, 뭐 이런 것도 당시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소품들이었습니다. 제가 그 어린 시절만 해도요, 뭐 지금처럼 컴퓨터 게임이나 모바일 게임 뭐 이런 게 없었죠. 그래서 그때는 참 많은 놀이들이 있었습니다. 이 두 편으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두 편으로 갈라서 정말 이기기 위해서 정말 옷이 찢어지고 피멍이 들 정도로 아주 그렇게 열심히 상대와 싸웠던 그런 기억들이 나옵니다. 이 어린 시절이었으니까 뭐 재미로 또 이기지 못하면은 이 동네 이 형들한테 혼나기도 하고, 이 너 때문에 게임에 졌다 그렇게 하면서 뭐랄까요, 왕따도 당하기도 하고, 소위 이 깍두기라고 하죠. 이 깍두기 신사가 돼서 늘 형 위에 잘하는 사람들은 팀을 이뤄서 하게 되면은 주변에 이제 쭈그려 앉아서 누군가 게임을 참가하지 못하게 되면 그때서야 이렇게 참가해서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뭐 그런 또 신세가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아주 옷이 찢어질 정도로 아주 피 터지게 이렇게 게임에 임했던 그런 생각들이 납니다. 아마 나와 같이 이렇게 70년대, 80년대 이 청소년기를 뭐 한국 사회에서 보내신 분들 누구나 아마 그런 기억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드라마 이 오징어 게임이 이 그런 정서, 이 어린 시절에 놀았던 그런 정서들을 이렇게 다시 회귀시키는 그런 경우가 돼서 이 공감대를 많이 갖게 됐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근데 이 놀랍게도요, 이 드라마가 미국, 영국 등 서구 사람들 뿐만 아니라 중국, 인도 등 여러 국가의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9월 17일 날 이 방영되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 83개국에 공개되어서 이 80개국에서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이 혹평을 받고 흥행 중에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세계인들은 왜 이 드라마에 이렇게 열광을 하고 있는 것일까? 그래서 최근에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좀 인용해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미국의 그 뉴욕타임즈 이 7일 이 서울발 기사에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. 이 주인공들이 상금 456억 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벌이는 서바이벌 게임을 그린 이 오징어 게임, 이 치솟는 집값, 일자리 부족 등의 한국인들이 느끼는 이 불안을 반영을 하고 있다. 이는 전 세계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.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서울발 기사에서 이 오징어 게임을 디스토피아적 히트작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. 이 넷플릭스의 사상 최대 히트 작품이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까지 전망을 하면서 보도를 했습니다. 이 오징어 게임의 이 제작 과정도 공개를 했는데요. 이 게임을 제작한 이 황동혁 감독, 이 게임을 제작을 한 이 황동혁 감독의 이야기도 이렇게 인용을 해서 보도를 했습니다. 이 게임, 오징어 게임은 2009년도에 첫 이렇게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. 그러나 그때는 처음에 구상할 때는 이 잔인한 살인과 이 돈을 향해 목숨을 걸고 개인들이 경쟁한다는 이 설정이 이 투자자, 영화를 만들려면 투자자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또 배우도 섭외를 해야 되고, 근데 그때는 그렇게 호응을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2020년, 이렇게 10년이 지나고 나서 이 오징어 게임이 상당히 관심을 불러일으켜서 많은 이렇게 흥행을 일으켰는데요. 아마 이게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빈부격차가 더욱 악화됐고, 심지어 백신 보급도 부유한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 간의 차이가 큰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고, 그리고 이런 상황이 이 10년 전과 비교해서 이 오징어 게임이 담고 있는 이런 이야기가 더 현실성 있게 사람들에게 와 닿지 않았는가. 그래서 이 황동혁 감독이 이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불러일으켰던 것이 바로 이런 코로나19 상황, 그리고 이렇게 국가 간의 또 이 빈부격차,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 사람들의 많은 공감대를 불러일으켰다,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국 그 데일리 메일 일간지인데요.
최근 프랑스 파리에서요, 이 오징어 게임 체험장에서 시민들끼리 거친 몸싸움이 벌어졌다고 보도를 했습니다. 이 오징어 게임 체험장은 그게 등장했던 한국의 1970년, 80년대 골목길 게임이었는데요. 바로 그 게임들을 직접 이 프랑스 사람들이 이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체험장도 꾸려놨는데 사람들이 많이 미어 터졌다는 것이죠. 그러다가 서로 난투극까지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아무래도 이 게임에 지면은 열의를 받겠죠. 그렇게 하면서 아마 그걸로 인한 난투극, 아마 이렇게 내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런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다. 네, 중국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중국에서는 유튜브 방송처럼 이 넷플릭스 서비스가 안 되는 지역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중국인들이 이 오징어 게임을 봤다는 것입니다. 이 불법 유통을 통해서 봤다는 것인데요. 근데 얼마나 인기가 있으면은 이 중국의 공장들이요, 이 관련 상품 제작에 열을 올리면서 상당히 이렇게 돈을 쓸어 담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그 홍콩 매체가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. 이 국내 언론 매체도 이걸 집중 조명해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홍콩의 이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, 네, 한국의 온라인 쇼핑 사이트 쿠팡에서 오징어 게임 관련 최고 인기 상품 일부는 중국 강동성 강저우와 선전, 안후이성의 기업이 판매하는 것이다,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. 이 문의란에는 헬로윈까지 배송이 가능하냐, 이런 질문도 많이 떴다고 합니다. 한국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이 오징어 게임이 대히트를 친 가운데 이 관련된 이 소품이라든가 이 게임의 그 참가자들이 입던 추리닝인가요? 그것도 그렇고요. 또 그리고 게임 진행자들이 썼던 그런 가면, 빨간색 가면, 중국에서 생산을 많이 해서 이렇게 해외 각지에 또 이렇게 팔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국내에 이 쿠팡에서 판매하는 것들이 다 이 중국에서 주문 제작을 하고 있는 것들이다. 이런 뉴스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오징어 게임이 이렇게 흥행을 하는 거 크게 두 가지 이유인 것 같습니다. 하나는 이 한국 사회의 현실을 잘 반영을 해서 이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. 이 드라마가 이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의 삶과 현실을 잘 반영을 했다. 이 정리해고로 직장을 잃고 도박으로 살아가다가 빚더미에 앉게 된 사람들, 증권에 과잉 투자했다가 패가 망신하고, 그리고 또 의사도 있었는데 의료사고를 내서 의사직을 잃고 이 거렁뱅이가 된 사람, 또 가계 빚에 시달림을 당하는 사람, 그리고 이 탈북자도 나오고요. 또 한국에 돈 벌러 왔다가 임금 체불을 당하고 고향에 못 들어가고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의 현실도 보여주는 그런 외국인 노동자도 등장을 합니다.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또 절박함에 처한 사람들, 이들을 일일이 파악을 해서요, 456명을 게임에 이렇게 도전하도록 했는데요. 이 탈락을 하게 되면은 이 죽는 목숨이 되는 그냥 서바이벌 게임을 펼친 것이죠. 그래서 이들이 이 게임에 참여한 것은 그래도 이 게임은 모두가 공정하고 균등한 기회가 주어진다는 믿음, 그러니까 한국 사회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이 컨셉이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어찌 했든 간에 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다 생각을 하고 이 무서운 서바이벌 게임에 이렇게 456명이 거의 선택돼 가지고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그런 드라마의 컨셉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게임에 참여를 해보니까요, 이들이 어릴 적에 동네 친구들과 놀았던 그런 게임들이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 게임이 무엇이냐는 것을 미리 이제 알게 되면은 쉽게 대처하고 팀을 짤 수 있는, 어찌 보면은 이렇게 간단한 게임이기도 하지만은 이 게임 진행자들은 이것을 뭐 철두철미하게 이 비밀로 정하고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바로 이 탈락을 시켰죠. 그래서 이 총살을 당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한 명당 이렇게 해서 탈락을 하게 된 한 명당은 1억 원의 상금이 이렇게 이제 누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최종 이 승자가 되면은 이 456억 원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, 이런 것인데요. 이 게임 참가자들이 이 중도 포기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 적립된 돈은 이 게임에서 탈락된, 그러니까 그 게임에서 탈락된 게 사망자들이죠. 그 유족들에게 그 1억 원씩 나눠주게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드라마에서는요, 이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하고 또 게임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사람에게는 소외를 시키고 왕따를 또 시키는 뭐 그런 장면들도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이런 장면 장면 하나가 이 한국 사회 또 이 한국인들의 어떤 그 인간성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. 뭐 이런 것들이 이 전 세계인들에게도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을 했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.
두 번째는 이 한국놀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그 게임들이 이 한국 지금 현재는 많이 사라진 게임들인데 1970년, 80년대 사실 누구에 의해서 고안된 게임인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어쨌든 이 한국 사회 이 골목길에 어린 아이들이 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이렇게 게임들을 했던 그런 게임들입니다. 그래서 이 단순하면서 또 따라하기 쉽고요. 그리고 규칙도 복잡하지 않고, 그래서 아마 이 세계인들이 봤을 때 이 신기하면서 이 재미있게 또 흥미롭게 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세계 곳곳에서 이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게임 체험관이 인기를 끌고 있다, 뭐 이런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뭐 실제 이 K놀이 이 돌풍이 불지 않나, 뭐 이런 새로운 또 한류가 이제는 놀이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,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큰 의미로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평가를 하면서요, 이 오징어 게임 드라마에서 전개된 게임과 그 게임 속에서 드러난 한국 사회를 좀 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계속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